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5년 5월 28일 수요일. 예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소중해요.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사실 육체적으로 보면 나 스스로를 믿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인간적인 조건을 더욱 많이 갖춘 사람이 바로 나입니다. 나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도 베냐민 지파의 자손이며 히브리인 중에서도 히브리인입니다. 모세의 율법은 내 인생의 안내자 역할을 하여 나는 율법을 가장 엄격히 지키는 바리새인이 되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에 너무나 열심이었으므로 교회를 핍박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내가 모세의 율법을 지키고 따르는 데 있어서는 그 어느 누구도 허점을 찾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때는 이 모든 것이 내게 너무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그 모든 것이 아무 쓸모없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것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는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쓰레기처럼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을 이제 압니다. 이로써 나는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고 유명한 선생님에게 율법을 배웠으며 배운 율법을 엄격히 지켰어요. 누구보다 자랑할 만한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들이 더 이상 자랑스럽지 않았어요. 그 모든 것이 아무 의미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정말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은 자랑할 만한 조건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고 믿고 따르는 믿음이에요. 바울은 오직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가장 소중히 여겼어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삶 가운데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허락하셔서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보다 예수님을 알고 믿고 따르는 것이 제 삶의 가장 소중한 가치가 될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오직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의 멋진 삶에 가까이 나아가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